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펼쳐질 좋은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만 보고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먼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Moon, Journal, Gentleman, Garden 중에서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현재 1번 분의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현재 이런 운을 갖고 있으면 무엇이든 못할 게 없다고 하거든요. 실질적인 결과물도 얻을 수 있고 굉장히 나의 마음에 드는 상황들이 많이 펼쳐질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시험에 합격하고 싶다면 합격할 수도 있고 원하는 회사에 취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잘 풀릴 수 있는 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운이 이렇게 좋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이거 하나만 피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로드 컵 카드의 왕은 단순하게 지위가 높은 것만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감정적으로도 즐겁고 여유 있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매력 있게 느껴진다거나 나를 호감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을 때 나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런 운을 갖고 있을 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 1번 분의 운에서는 걱정할 게 없는데 황제 카드가 좀 떠 있는데 1번 분은 1번 분의 현재 운뿐만이 아니라 주변 운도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사회적인 신분이 좀 많이 높아질 수 있는 시기에 있는 것 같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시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내가 약간 쓰지 않아서 빠져나가는 게 있다고 떠 있거든요. 황제 카드가 떠 있을 때 인맥이 정말 좋을 수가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내가 사람을 만나기 싫어한다거나 능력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것을 주저하신다거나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는 것을 약간 피하고 계신다고 떠 있습니다. 갖고 있는 주변에 비해서는 조금 만나기 싫어한다고 떠 있는데 현재 운도 좋고 주변 운도 좋은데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금 갖고 있는 거에 비해서 덜 쓰고 있다고 떠 있는데 1번 분은 현재 1번분 굉장히 잘하고 있으시다고 하거든요. 무언가 1번분의 세상이 넓어진다거나 인맥이 넓어진다거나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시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 1번분을 좋아해주는 사람들도 많고 기대하는 사람들도 많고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많지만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약간 부담스럽다고 떠 있습니다. 갖고 계신 주변을 다 쓰지 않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별로라서라기보다는 나한테 기대하는 사람이 있는데 기대하는 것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책임감을 느끼기 때문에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Five Pentacle 카드가 과거를 뜻하는데 악몽 카드랑 같이 떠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과거에 있었던 안 좋은 것들을 기억한다거나 과거의 실수가 또다시 펼쳐질까봐 걱정을 한다거나 과거의 것들이 나를 발목 잡고 있다고 느낄 때 나오는 조합이거든요. 하지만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현재라든가 미래와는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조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운도 좋고요. 주변 운도 좋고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딱 하나, 앞으로 내가 잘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하신다기보다는 지금껏 잘해왔다는 사실을 좀 더 칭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하고요. 과거에 풀리지 않았던 일이 계신다거나 어떠한 사람 때문에 조금 힘든 게 있더라도 그것은 끝나갔고 이미 1번 분은 굉장히 크게 성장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정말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성과물을 얻게 된다거나 좋은 일들이 펼쳐질 수 있고 굉장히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부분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있고 피곤하고 이렇게 시계 카드가 조금 떠 있어서 바쁘다는 것도 느껴지고 있는데요. 그런 1번 분께 지금부터 펼쳐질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운 자체는 좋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리의 카드가 떠 있네요. 챔피언 카드라고도 하는데 현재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하늘에 비행기가 붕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이라기보다는 마음이 굉장히 불안정할 때 나오고 있는 카드인데요. 볼게요. 새 출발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 굉장히 불안해하고 계신다고 떠 있거든요. 해외로 떠나신다거나 이직을 하신다거나 시험을 앞두고 계신다거나 공모전을 준비하신다거나 무언가 새롭게 런칭하는 것이 있는 분들이 1번문을 뽑은 것 같습니다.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조금 힘들다고 떠 있고요. 앞으로도 내가 잘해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 고민하고 계신다고 하지만 이렇게 다 함께 트로피를 들고 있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번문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응원해준다거나 지지해준다거나 정말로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을 1번 분한테 전해줄 수가 있고요. 또한 혼자서 하신다기보다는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난다거나 협력할 만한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누군가가 크게 인정을 해주었기 때문에 현재 고민하고 있는 것에서 완벽하게 벗어나고 새로운 출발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 나와 있는 카드와 이 카드는 둘 다 공중에 있기는 하지만 첫 번째 나와 있는 비행기 카드는 지면 자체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된 지면에 착륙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지면이 보이고 있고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막힘없이 나아갈 수 있는 상황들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의 고민에서 완벽하게 탈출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내가 염려하는 것과는 다르게 굉장히 즐겁고 신나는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다는 부분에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이번 분은 대운이 열린 지 꽤 됐다고 떠 있거든요. 대운 카드와 함께 큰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까지 갖고 계신다고 하거든요. 이 정도의 운을 갖고 있을 때는 정말로 걱정되는 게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셔서 그냥 보내는 거 하나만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적인 면뿐만 아니라 사적인 면도 굉장히 좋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휴식을 취한다거나 멈춰있는 게 아니라 무엇이든 기회 같으면 다 붙잡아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대운이 들어온 지 꽤 오래됐다고 떠 있는데 주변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변도 괜찮다고 떠 있거든요. 안 좋았던 것들이 빠져나간 것 같거든요. 한번 볼게요. 대운이 들어온 지 꽤 됐고 앞으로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라고 하거든요. 조금 힘든 게 있었다면은 이번 분 때문에 무언가가 생겼다기보다는 정말로 주변 환경이 좋지 않았다거나 안 맞는 사람들 때문에 힘드셨을 수가 있지만 그 사람들은 빠져나갔고 앞으로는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좀 주변 환경에서 소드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진다거나 멘토가 되어줄 만한 똑똑한 사람을 만나게 되신다거나 정말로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이직을 하신다거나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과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내가 보고 배우는 것도 많고 도움을 조금 받을 수도 있다고 떠 있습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이런 운을 갖고 있을 때 잘 활용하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잘하고 있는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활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조금 되게 의미심장한데 볼게요.
현재 부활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다거나 슬럼프를 겪으셨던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활 카드가 20번이고 여기 나와 있는 대운 카드는 21번이거든요. 약간 작은 숫자가 떠있기 때문에 내가 다 활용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점점 잘 활용하고 계신다고 떠있고요. 킹 펜타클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지금 하는 것들이 금전적으로 큰 이득을 가져다 준다거나 문서상으로 굉장히 좋은 계약을 하신다거나 눈에 볼 수 있는 실질적인 성과물과 연결이 된다거나 굉장히 괜찮은 귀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게끔 해준다고 하니까요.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스스로를 많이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으신데 지금 하는 것들의 의미를 꼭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내가 하는 것들이 분명히 나에게 좋은 결과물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하니까요. 조만간 좋은 소식을 받아볼 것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게 떠 있어서 걱정되는 게 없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일이 펼쳐질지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펼쳐질 좋은 일이 무엇인지 볼게요. 러버 카드가 딱 떠있네. 사람이랑 연관돼서 좀 떠있는데 보도록 할게요. 이번 분도 약간은 확신하고 있지 못하다는 카드가 떠 있거든요. 누군가를 믿지 못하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이 첫 번째 나오는 킹 펜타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 걸어가고 있고 뒤에 있는 남자는 약간 위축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여자가 괜찮은 사람인지 정확하게 믿을 수는 없을 때 나오는 카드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카드는 러버 카드이고 마지막 결과 카드에는 다시금 킹 소드 카드가 떠 있거든요. 이번 분은 다시금 킹 소드 카드가 나온 것도 그렇지만 킹카드라든가 퀸카드 위주로 떠있고 좀 숫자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사회적인 신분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에 맞춰서 주변 사람들의 사회적인 신분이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 분도 능력이 있지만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능력이 있을 수가 있고 약간 지금껏 만나본 사람들과는 다른 성격이라든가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고 조금 거리감이 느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이 러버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과 잘 될 수가 있다고 떠있고요. 또한 귀인 쪽으로 들어오면은 나의 소울메이트에 가까운 사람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카드의 킹 소드 카드는 다른 카드랑은 약간 다르게 나 자신을 뜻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유능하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데 나의 귀인이 되어주는 사람이 이미 있다거나 나타날 것을 예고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좀 크게 바뀔 것 같습니다. 이미 굉장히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아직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만날 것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친해지기 어렵고 낯설고 조금 거리감이 느껴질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로 나랑 잘 맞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고 이 사람이 그냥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인 것만이 아니라 정말로 성실하고 믿을 수 있고 신뢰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친해지고 가까운 사이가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든든하다고 생각도 들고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주변 환경이 바뀌는 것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인상은 어렵지만 지내다 보면 굉장히 든든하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고 싶을 만큼 괜찮은 사람일 거라고 하니까요. 이 사람을 통해서 좋은 일들 많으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굉장히 운이 좋은데요. 내가 욕심을 내는 것만큼 가져갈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운을 갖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욕심내지 않으면 가져갈 수 없다고 떠 있습니다. 이 여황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내가 여황제가 되어서 많은 것들을 누리고 많은 기회를 붙잡은 사람이 될 수가 있지만 여기 뒤돌아보고 있는 아이처럼 무언가를 가져가지 못하는 쪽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세븐 소드 카드가 나올 때 떠 있으면 조금만 더 욕심을 내면 좋겠고 조금 더 야망이 필요할 때 나오기 때문에 현재 높은 목표가 있다거나 욕심이 조금 많다거나 무언가 갖고 싶은 게 있는 분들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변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운을 갖고 있는데 무언가 안정적인 카드가 떠 있고 3번분 주변에는 3번분이랑 비슷한 사람들이 많다고 떠 있거든요. 3번분과 하는 것이 비슷하다거나 생각하는 것이 비슷한 사람들이 있을 것 같고요. 혹은 조금 사람이 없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는 조금 더 열정적인 사람들, 굉장히 야심이 많은 사람이라든가 정말로 성실한 사람들, 굉장히 의지가 강하고 활동적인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 혹은 그러한 환경에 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 기존에 있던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완드 계열이긴 하지만 이 카드가 약간 정적인 면이 있고 이 옆에 있는 에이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동적이고 활동적인 면을 갖고 있는데요. 그동안에는 헬스장에 다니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함께 운동할 사람들이 생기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부지런하고 규칙적인 사람과 만나게 된다거나 그러한 생활을 해야 되는 회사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이 활기차지고 생동감 있어지는 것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현재 잘하고 있는지, 오늘 잘 쓰고 있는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조금 자신감이 부족하다는 카드가 있는데 조금 들어와 있는 운을 잘 쓰고 있지 않다고 떠 있거든요. 지금 3번 분께 필요한 것은 멈춰 있다거나 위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야심차게 살고 기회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다 붙잡기 위해서 나아가셔야 한다고 하거든요. 기회인지 아닌지 따져보고 결과가 어떨지 생각할 때가 아니라 충분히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가지려고 하는 것이고 해낼 수 있기 때문에 하려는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조금 더 밀고 나가셔야 될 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조금 모르고 있다고 떠있고 내가 갖고 있는 능력치라든가 힘이라든가 운을 조금 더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만날 기회가 있다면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능력을 펼칠 만한 기회가 있다면 나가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갖고 계신 운도 좋고 주변 운도 좋다고 하니까요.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좀 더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3번 분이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낮다고 하니까요. 지금껏 잘해온 것들이 많다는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펼쳐질 좋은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일이 있을지. 조금 위험한 무언가라고 하는데 약간 지금 힘들다고 떠 있거든요. 계속해서 자신감도 필요하고 욕심을 많이 내면 좋겠다는 느낌이 떠 있는데 볼게요. 결과치는 굉장히 또 좋게 떠 있는데 결과치에서는 다 손에 무언가를 붙들고 있거든요. 카드들이 신기하게 책을 붙잡고 있다거나 새를 붙잡고 있다거나 컵을 붙잡고 있다거나 수정 구슬을 붙잡고 있는데요. 이것은 충분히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고 해낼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약간 불확실하다고 생각하고 가는 길에 장애가 많을 것 같고 앞으로도 그렇게 즐거운 느낌으로 한다기보다는 예를 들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수할까봐 두려우실 수도 있고요. 내가 합격하지 못하는 게 두렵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하는 상황들이 조금 반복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합격하지 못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게 되고 내가 원하는 합격 소식을 얻기 때문에 굉장히 즐거워질 것이라고 하니까요. 조금만 더 스스로를 믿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나의 능력을 사람들한테 보여주어야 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어떠한 도전을 해야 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 떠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하고 나서 후회하겠다는 결심을 하시고 나아가실 거라고 하는데요. 근데 막상 시작을 하면은 내가 어렵게 생각한 것만큼 힘든 것이 아니라 가장 힘든 순간은 할지 말지 고민하는 순간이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실 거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과정이 내가 생각했던 것 정도로 어렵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고요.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의 성과물이 나와서 굉장히 즐거워하고 정말로 그때 포기하지 않고 밀고 나간 것에 대해서 굉장히 흐뭇해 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현재 과정에서의 어려움이라든가 결과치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결과치에서 이렇게 컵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내가 원하는 걸 이루었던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크나큰 만족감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갖고 있나? 4번 분은 조금 그동안 힘들었던 일이 있다고 떠 있거든요. 좋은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떠 있습니다. 그동안 원하는 결과를 받지 못했다거나 외로움을 조금 느끼시는 분들이 있었을 것 같고요. 앞날이 조금 막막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안 좋았던 것들이 끝나고 새 출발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좋아질 수 있다는 걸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약간 체감하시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안 좋았던 것들이 거의 빠져나오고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Magician 카드는 굉장한 능력자이기 때문에 공적인 면뿐만 아니라 사적인 면에서도 좋은 것들이 생길 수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이니만큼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은 운이 들어오고 있다고 떠 있는데 멘토 카드가 떠 있는데 볼게요. 4번 분은 주변이 조금 더 좋게 떠 있는데요. 4번 분은 현재 좋은 운이 들어오기 시작했지만 주변에는 크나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멘토가 있다거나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 있다거나 나를 키워줄 수 있을 만큼 능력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만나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로드 완드는 작은 것을 큰 것으로 만들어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동안 취직하시지 못하셨던 분들은 취직을 할 수가 있고 그곳에서 나를 키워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고 멘토 카드와 함께 로드 카드이기 때문에 나보다 연장자라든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학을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하신다기보다는 온라인 강의를 들어보신다거나 학원을 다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나의 운도 좋지만 주변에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다거나 앞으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활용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잘하고 있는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태는 굉장히 좋은 카드가 떠 있는데 4번 분은 잘하고 있으시다고 하거든요. 나의 세상이 커지고 있음을 알리는 카드와 함께 하늘에서 준 기회를 뜻하는 에이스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현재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하고요. 앞으로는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펼쳐질 것이라고 하니까요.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오늘 잘 활용하고 있으시다고 하니까요. 딱히 걱정되는 게 없는데요. 새 출발하시려고 계획하신 분들은 꽉 잡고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상황들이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걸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4번 분께 지금부터 펼쳐질 좋은 일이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좋게 떠 있어서 걱정되는 게 정말 없는데 좀 귀인운이 굉장히 또 좋게 떠 있네요. 아, 같은 카드가 다시 나오는데 현재 4번 분은 약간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고 떠 있거든요. 나침반을 들고 있는 남자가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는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약간 고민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 Two Wand 카드 같은 경우에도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을 때 나오는 카드이고, 여기 나와 있는 현재 운에서도 마법사가 책상 위에 놓인 것 중에 어떤 것을 잡아야 될지 고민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현재 무언가 계획을 세우신다거나 어느 쪽으로 나아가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이 4번을 많이 뽑은 것 같은데요. 결과를 잠깐 볼게요. 어떤 일이 있을지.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고요. 도전을 해야 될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현재 해온 것들을 계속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합니다. 딱 봐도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인데 4번분은 조금 굉장히 똑똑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학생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강사님이라든가 선생님을 만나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요. 또한 풀리지 않는 어려운 문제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해결한다기보다는 해결해주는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계약을 기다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나서서 한다기보다는 나를 누군가가 캐스팅하러 올 수도 있고, 나에게 어떠한 계약을 제안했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계약을 하신다거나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주변 사람이라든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문제가 있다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고민은 내려놓으셔도 괜찮다고 하니까요. 그렇게 했을 때 나에게 크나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날 수 있다는 부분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귀인이 지금 옆에 있다거나 없으면 나타날 것이라고 하니까요. 이 사람을 통해서 상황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고 크나큰 기쁨도 얻으실 거라고 하니까요. 이 귀인과 함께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